하나님은 종국에 반드시 승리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음의 사람들로 기뻐하시는 그 곳으로 인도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싫어하시는 게 뭐냐면 교만입니다. 교만. 이 교만은 두 가지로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마음의 교만. 그러니까 마음의 교만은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 없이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사는 것이에요. 그래서 계획을 해도 내 중심으로 계획하고 미래를 설계할 때 항상 하나님 없이 나를 중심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나 중심으로 가는 거죠. 내 자아에, 내 중심의 왕좌에 내가 앉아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판단과 모든 계획과 모든 어떤 행하는 것들 모두가 기도 없이, 하나님 없이, 전혀 상관없이 내가 일상생활하듯이 내 중심을 하는 게 바로 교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다는 것이 교만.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고 나면 이것이 얼마나 큰 교만이었음을 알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인생이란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이제 하나님을 믿고 나서 그때 이제 교만함이 부서지면서 겸손함이 되는 거죠. 이 겸, 교만과 반대의 겸손은 뭐냐면 내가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도 그렇죠? 있던 없던 상관없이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하나님만이 필요하시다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이 겸손이에요. 교만은 또 다른 것으로 나타나는 게 뭐냐면 이제 하나님의 자리에 우상을 두는 게 교만이에요. 하나는 자기 자리에 모든 것이 자기가 이제 중심이 되었다면 이제 하나님의 자리에 놓아야 될 그 하나님을 이제 우상으로 바꿔놓는 거죠. 그래서 우상을 숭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우상들을 자기가 만들어서 이제 자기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그 우상의 형상들을 보면서 이것이 하나님이고 이것이 신이기 때문에 나에게 복을 준다든가 나를 이끌어 간다든가 하는 것이 너무 많은 거죠. 지금은 이제 우상 천지가 돼버렸잖아요. 어, 저번에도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이상하게 요즘 같은 경우 너무 무속이, 어, 무속이 영화에도 많고 티비에도 너무 잘 나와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사람들이 무속이 이상한 게 아니라 삶의 일상적인 걸로 너무나 많이 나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사단의 무서운 것이죠. 사람들의 이제 마비를 마비시키잖아요. 당연히 뭐 있으면 무당에게 찾아가거나 점 보는 게 이상하지 않는, 원래가 그렇지만 티비에서는 자제했거든요. 네, 티비에서 자제했는데 오히려 무당들이 선보는 것들이 나오거나 아니면 좀만 문제가 있으면 뭐 무당에게 찾아가거나 점 보는 것들이 너무 일상적으로 나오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바로 이 다 우상숭배죠. 그렇죠? 하나님이 아닌 귀신에게 자기의 모든 것을 맡기고 자기의 미래를 맡기면서 아, 그가 결정하는 대로 따라가려고 하는. 그러니까 결국 이것도 교만이죠. 하나는 내, 내 자아가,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게 하나님 대신해서 다 중심이 되는 것이 교만, 마음으로 교만이라면, 두 번째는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하나님 있어야 될 자리에 그냥 우상으로 집어넣고 우상이 하나님 대신하게 하는 것이 바로 우상 숭배가 가장 교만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전체가 그랬고 스바냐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이제 우상 숭배가 가득할 때 아무리 요시야 왕이 개혁을 한다 할지라도 요시야 왕 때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했는데 그렇게 개혁을 하려고 하고 하려고 했는데 결국 완전한 개혁을 하지 못했어요. 그 완전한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국민들이 함께 따라줘야 돼요. 아무리 대통령이 아니면 정치인들이 그렇게 앞장서서 무엇인가 개혁, 개혁, 개혁해도 어, 정권이 바뀌면 또 달라지는 것처럼 이 국민이 생각한다면, 그럼 아무리 저 요즘에 생각하는 뭐 거, 그 검찰에 대해서 검찰 개혁을 한다. 아니, 검찰이 요지부동하면 겉으로는 해주는 것처럼 하고 또 이제 정권 바뀌면 또 이렇게 하고 또 다른 정권 바뀌면 또 이런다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모두가 모든 공동체들이 한 생각, 아 이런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바뀌어야지 하고 나온다면, 요즘에 부동산이 들썩들썩 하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정책을 아무리 좋은 정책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국민들이 그 생각에 동조해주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요시야라고 하는 정말 위대한 하나님의 왕이 이 땅에 저 이 이수 유다의 가운데 그냥 그 수많은 우상들이 있어서 우상을 개혁하고 개혁하고 개혁하는데 국민들이 제대로 따라주지 않는 거죠. 처음엔 따라주는 것 같아요. 억지로 따라주는 것 같아요. 근데 결국 요시야 왕이 죽고 난 뒤에 다시 그 아들부터 시작해서 손주들 계속해서 왕들이 다시 우상으로 가서 결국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심판의 칼을 뽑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교만, 우상이라는 교만이 가장 무서운 범죄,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세요. 왜냐하면 심판하는다는 이 채찍이 사랑하지 않으면 심판하지 않는 거죠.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자녀들이 곁길로 가면 혼을 내는 거죠. 만약에 얘가 내 자녀이긴 해도 뭐 사랑하지도 않아, 뭐 그냥 네가 어떻게 하든 뭐 네 마음대로 해, 이러면 부모가 혼내겠어요? 뭐, 뭐 하든 뭐 하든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이 아이에게 사랑하고 관심 있고 내 자녀이기 때문에 그냥 혹시 잘못될까 봐, 그렇죠? 그냥 뭐 잔소리도 하고 혼내기도 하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스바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정말 채찍을 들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오늘 말씀 삼 장에 보면 하나님의 그 본심이 채찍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채찍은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을 할 뿐, 진짜는 그때 종국에는 너희가 어떻게 될 것이냐, 다시 악이 없어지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것이고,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진짜 이 싸매해 주셔서 치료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다. 이런 것들이 바로 그거죠. 그 오늘 말씀 첫 번째는 하나님은 다시는 이들에게 교만이 없게 하시고 악한 자들을 어, 악한 자들에게서 보호해 주신다라고 말씀해요. 십일 절부터 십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 그날에 내가 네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에 내가 네 가운데 교만하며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며 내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그때 그날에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어떻게 하실 것인가? 하나님의 심판 이후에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거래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치당할 만한 일들을 너무 행했잖아요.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했고, 그러나 하나님은 이제 사랑하는 마음으로 당연히 그게 채찍을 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심판하죠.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는 너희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겠다. 이게 하나님의 본심인 거죠. 그러면서 이 교만이 이제 너희들 가운데 다시는 교만한 일이 없게 하겠다. 그렇죠? 그리고 곤고한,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들에게 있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렇죠? 여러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게 하시고, 아, 그들을 보호해 주실 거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다시 공의의 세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마음대로 마음 그 마음을 따라서 다시 수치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공의를 베푸시는 그 아름다운, 교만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 가운데 나갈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또 이스라엘 남은 자, 이게 이제 사실 그 이 선지서에 보면 남은 자가 되게 중요한 신학 사상입니다. 남은 자 사상. 남은 자란 뭐냐면 포로로 끌려가지만 그래도 남은, 사실은 남은 자들은 가장 연약한 그루터기예요.
왜냐하면 포로로 끌려가면 훌륭한 애들, 귀한 애들 다 끌어가지, 그죠? 아주 그냥 몹쓸, 이게 별볼 형편없는 사람들 끌고 가는 게 아니거든요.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벨론의 일 차, 이 차, 삼 차 쭉 끌려갈 때 왕가의 사람들, 지식 있는 사람들, 뭐 힘 있는 사람들, 어, 참 중요한 사람들 끌고 가고, 이스라엘 남, 마지막 바벨론이 어, 유대를 다 정복하고 나서는 그냥 거기엔 형편없는 그냥 노동자들, 그렇죠? 그냥 아, 포도원을 관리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을 아, 세워놓는 거예요. 그래야 말 잘 듣거든요. 그래야 통치하기 쉽고, 그냥 일하면 일 시키는 대로 그대로 일해서 버는 것들 다시 조공으로 다 바칠 수 있는 이런 말 잘 듣고 그냥 가장 이런 하층 계층만 남겨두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남은 자, 연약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있어서 악을 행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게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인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수없이 악한 일들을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을 떠난 이 교만함들이 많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잠깐 우리를 채찍질하십니다. 채찍 안 하면 안 돼요. 한 번씩 꼬꾸라져야 돼요. 꼬꾸라지고 꼬꾸라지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 같은 그 채찍을 맞아야 돼요. 그래야 돌아옵니다. 그래야 바른 사람이 돼요. 그런데 그렇게 될 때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더 큰 사랑과 더 큰 복을 하나님 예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말할 수 없는 이 심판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다. 마지막으로 그 은혜가 뭐냐면 저 하나님의 사랑이 스바냐 십칠 절, 삼 장 십칠 절에 나오죠. 우리 같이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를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찬양 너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신다는 게 이게 얼마나 귀한 말씀이세요. 우리 가운데 계시고 그리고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십니다. 그렇죠? 전능하신 분이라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대요. 얼마나 정말 기뻐요. 생각해보세요. 우리 자녀들이 태어났을 때 그 옹알옹알할 때 부모가 너무 기뻐갖고 막 이만큼, 그렇죠? 만연의 기쁨. 요즘에 김미영 집사님이 <laughs> 손주 은재를 볼 때마다 이렇게 아마 찢어질걸요.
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것. 왜냐하면 아, 자녀, 사랑하는 자녀들 때문에. 그러니까 속삭이는 자녀는 화가 나잖아요. 그냥 한번 때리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 그 돌아오는 모습을 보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하나님의 그 기쁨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우리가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때문에 그냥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그 어, 때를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이 마음을 알겠죠. 그래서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 한 주가 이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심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왜 심판하시냐? 죄 때문에 심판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쓸데없이 교만을 부릴 때 하나님은 참 흔들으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흔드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주시기 위해서, 복을 주시기 위해서 교만을 꺾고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만을 붙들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이번 한 주도 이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길 소망합니다.